불 꺼진 예배당에 들리던 그 목소리, 이제는 뵐 수 없는 그 권사님의 찬송소리. 노래는 어눌해도 늘 같은 곡이어도 헛헛한 내 안에 텅 빈 마음속 위로였어. 한 장씩 넘길 때면 내 삶이 그 안에 있고 찬송이 내 안에 있어 날 울고 또 웃게 하지.
안녕하세요. 심수영 목사 가정에서 인사드립니다. 아틀란타 새교회가 세워진 지 벌써 23주년이 되었네요. 사랑하는 조영천 목사님과 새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주님의 평강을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새교회 성도님들, 늘 보고 싶고 생각이 나네요. 축하드리고 주 안에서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재난으로 인해 성도님들의 가정과 교회에 많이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위로와 인도하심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염병으로 인한 재난은 인류의 역사 가운데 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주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평화와 소망을 주셨고 오히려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주후 350년경 발생한 키프로스 전염병으로 인해 심할 때는 하루에 5,000명의 로마 시민이 사망했다는 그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당시 알렉산드리아 주교였던 디오니시우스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병들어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형제와 가족을 버리는 상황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형제들은 대부분 그리스도에 대한 한없는 사랑과 충성 가운데 결코 자신을 아끼지 않고 위험을 무릅쓰고 환자들을 보살피며 세상을 향하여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다. 그 결과로 전염병으로 인해 로마 제국은 약화되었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강력하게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새교회의 역사 가운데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주님께서 교회를 더욱 성결케 해주셨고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해주셨습니다. 끝으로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